나는 분명히 경고하려고 했어. 코타나는 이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어. 위험 요소라고. 코타나는 선저 도메인에 접속했어. 은하계를 관통하는 네트워크 말이야.
코타나가 살아있어요?
코타나가 도메인으로 뭔가를 조종했기 때문에 이런 참사가 일어난 거야.
어떻게...
치프가 코타나를 만난 것 같아요.
뭐? 안 돼. 둘이 얘기했다간 지원을 보냈다고.
벌써 찾으러 갔어.
저기... 저...
치프한테 명령한 게 아니야. 멋대로 떠난 거지.
이미 공육 시 삼십 분부터 무단 이탈자로 분류된 상태요.
지금 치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온의 감정은 코타나를 적으로 대할 수 없게 돼 있어.
저기요! 내 얘기 안 들려요?
뭐 하는 거야, 롤랜드?
아, 네. 근데 다들 그렇잖아요. 코타나는 박사님이 만들었어요. 그래놓고 지금 다 코타나 탓으로 뒤집어 씌우고 계시네요.
롤랜드!
코타나가 마스터 치프한테 무단 이탈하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럴 리가 절대 없잖아요. 코타나가 왜 마음에 안 드는데요? 이미 죽을 때가 되었는데 거부했기 때문에요?
넌 아무렇지도 않아? 치프를 체포하라니 말이 돼?
우린 임무에 따라 움직이면 되는 거야.
그래, 넌 그렇겠지. 오디에스티 때가 좋았지. 생각 없이 다 죽이면 됐잖아. 이렇게 복잡한 건 없었다고. 찾아내도 어떻게 붙잡을 건데? 손잡고 데려올까?
아니,
아! 뭐야?
구속장치야. 방어구 시스템을 합선시키지.
록, 다른 스파르탄들, 모든 장병들이 이걸 알게 되면 우리를 욕할 거라고. 그건 알지?
나도 제프 때문에 여기까지 왔어.
코버넌트가 사십팔 년에 여기를 유리화했어. 유엔에스씨 이주지였는데 그 이후로 버려졌지. 기업이 운영하고 있어. 유리를 깨나가면서 거주지를 개척하는 거지.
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주민들을 자극하지 않아야 돼. 내가 독립 이주지 출신이라서 알아. 이런 데 사람들은 유엔에스씨가 시내 한가운데 뚝 떨어지면 싫어해. 도발 행위로 받아들이는 거지.
도발 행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선조 함선이잖아. 선조들이 여긴 대체 왜 온 거지?
우리 말고도 치프를 찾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지.
내 엘리베이터를 탄 너희들 신원을 밝혀라.
유엔에스씨 스파르탄 제임슨 로크라고 합니다.
깡패 졸개들이었군.
그쪽은 성함이...
슬론 총독이다. 지금 당장 꺼지지.
도움받기 싫다는데?
그래도 도와줘야지.
스파르탄? 스파르탄이 여기 웬일이야?
무슨 일입니까?
메리디안 기지가 공격을 받고 있어요. 슬론 총독이 맞서고 있긴 하지만 거기 식구들이 있어요. 무기도 없는데.
오시리스, 지금부터 메리디안 주민들을 지원한다.
저게 대체 뭐지?
어포지 기지에서는 무슨 소식 없어?
모두 침착해. 슬론 총독만 믿고 버티면 돼.
용병들이 와.
메리디안 통제실, 우주 엘리베이터로 가는 문을 열어주시죠.
너무 위험해.
문을 열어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젠장 카일, 문 열어! 알았어, 연다.
기지가 폐쇄됐어. 못 나가겠는데?
보안 시스템을 꺼버릴 방법이 있을 거야.
뭐 저놈들 다 처리하면 폐쇄가 풀리겠지.
엘리베이터 지하실 자동 포탑 가동은 어떻게 됐나?
노력 중입니다, 총독님. 보안 보안이 열리질 않아요.
자동 포탑이라고? 쓸만하겠는걸.
크롤러가 엄폐물을 찾는다.
교전 개시.
나이트 지휘관이다. 적 증원도 함께 왔다.
전부 처리한 것 같다.
스파르탄? 당신들이 한 건가?
이곳 사람들이 해낸 겁니다. 우리는 살짝 도와줬을 뿐입니다.
이 길로 가면 바로 메리디안 기지야.
출발 준비 다 됐어.
메이데이! 메이데이! 추락한다!
조수석이 공격받고 있다. 엄폐해도 소용없어.
사격 위치로 이동. 솔저 제거했다.
레코드강 기지 보고하라.
슬론 총독님, 메코드강 대교는 봉쇄했지만 놈들이 엄청나게 퍼붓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절대로 시내 쪽으로 못 넘어오게 막아.
총독, 다리를 여십시오. 오시리스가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니들 통과시키면 저 괴물놈들도 같이 온다고. 절대 안 돼. 정 도와주고 싶으면 그 다리나 지켜.
여기 적이 더 있다. 수평 유지.
아, 참. 스파르탄 무용담이 헛소리는 아니었나 보군. 어이, 다리 건너서 시내 쪽에 가봐. 거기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렇게 하죠, 총리.
좋다. 다리 개방.
적병력 처리 완료.
확인되는 위험 요소는 없지만 아직
알겠다. 수신 양호. 이동하자. 솔저가 운전도 해? 맞췄다. 적 워토그에 탔다. 솔저 제거했다.
슬론 총독님, 저 정비소 빌리인데요. 포위당했어요.
스파르탄, 정비소 쪽에 있는 사람들 좀 도와줘. 아, 참고로 거기 스콜피온도 하나 있을걸.
탱크까지 있어? 이거 점점 수상한데?
준다는데 군말 않기. 크롤러 파괴.
전력이
하나 처치했다. 여기 적이 더 있다. 놈들이 기총을 노리고 있어. 엄격. 나이트 사살.
잘해줬어, 스파르탄. 정비소 쪽으로 가봐. 빌리가 문을 열어줄 거야. 빌리, 네 탱크 그 사람들한테 빌려줘라. 네? 어차피 잘 몰지도 못하잖아.
포탄 공격이다. 얼른 이탈해. 워토그에서 내리겠다.
나 당했어. 도와줘. 도움이 필요해.
이제 됐어, 내가 일으켜주지.
일어났어. 고맙다.
이 나이트도 빼줘. 저 고통 못
아!
스파르탄, 이제 메리디안 기지 근처까지 왔군. 거기서 시내까지 오면서 놈들 좀 처리해주면 고맙겠는데.
그렇게 하자.
이야, 아깐 꺼지라더니 이젠 도와달래? 사람이 일관성이 없어요.
어쨌든 말은 걸어주잖아. 그럼 됐지 뭐.
나 쓰러졌다.
저 포탑을 처리한다! 일어나, 로크!
고맙다, 스파르탄.
자, 어디로 갈 거야?
준비 완료!
로버로 전환.
가자! 밟아!
우리 우리 코앞까지 밀려왔다. 저놈들 처리해준다더니 어떻게 된 거야?
문을 열 수 있게 이 지역을 확보한다, 오시리스.
제대로 처리했어, 락.
다 됐어. 다 처리한 거야? 이런 망할, 또 온다.
몽고스에서 내렸다. 프로미션이 나타난 장소는 항상 선조랑 관련돼 있어.
그래서?
메리디언은 완전히 개척된 곳이었는데 선조 유물이 발견된 적은 없어.
그러면 왜 프로미시언이 나타난 거지?
그게 내 의문점인데 내 말 듣기는 한 거야?
너 베로니카랑 만나면 금방 친해질 것 같다.
나, 나! 맞췄다! 집중 공격!
나를 노린다.
잘했어, 로크.
내가 뭘 어땠는데? 움직이는 게 낫겠어.
너로 마무리한다.
진정해, 스파르탄.
놈들이 아직 몇 마리 남아있는 것 같아, 스파르탄.
놈들이 이쪽으로. 이거 아군이 더 들어온다.
포탑에서 나간다. 발을 묶어둔 다음 몰아서 치면 돼.
음, 다 처리한 것 같군. 유엔에스씨한테 감사할 일은 죽어도 없을 줄 알았는데 말이지. 뭐 고맙네, 스파르탄. 들어오게.
차량에서 내린다.
몽구스에서 내린다.